우리가 <clears throat> 어저께 같이 본 사사 야일 또 길르앗 사람이죠. 근데 이제 길르앗은 <clears throat> 요단 서편, 요단을 건너서 요단 그 동편, 그러니까 요단을 건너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원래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 차지하는데 그 이전에 요단 동편에서 이제 그 땅을 얻었죠. 땅을 얻어서 그래서 <clears throat> 두 지파 반이 요단 동편에 이제 정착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그게 그 여호수아서에서 다 살펴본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요단 동편의 대표적인 도시가 길르앗입니다. 근데 이제 오늘 이 말씀은 사사 입다가 세워지기 전에 어떤 상황을 말씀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clears throat> 블레셋이나 이런 곳에 공격을 받게 될 때에는 주로 그 가나안 땅 중심으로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서 그 이제 유다 지파나 아니면은 이스라엘 요셉의 아들 에브라임, 네, 에브라임 자손들을 중심으로 해서 그쪽에 이제 <clears throat> 주로 그런 그 지파들, 뭐 다른 지파들도 다 이렇게 섞여 있지만 거기가 이제 주로 공격을 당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가 하면은 요단 그 동편으로 넘어가서는 므낫세 반지파, 단지파, 그리고 이제 그 루벤 지파, 이렇게 <clears throat> 두 지파 반이 주로 공격을 당하게 됩니다. 근데 이제 하나님께서 <clears throat> 때로는 이쪽을 치시고 때로는 저쪽을 치시는데 이스라엘 백성 전체가 사실은 골고루 이렇게 어떤 위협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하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그걸 알아야 돼요. 지금도 교회에서 <clears throat> 어느 교회가 어렵다, 아니면은 어느 지역의 교회들이 이렇게 조금 어려움을 당한다, 핍박을 당하고 있다. 예를 들어서 그렇다면은 여러분, 그게 그냥 그 교회의 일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우리 교회 전체가 그런 어려움을 언제든지 당할 수 있는 그런 환경과 여건에 놓여 있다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지금도 <clears throat> 그 손현보 목사님은 지금도 그 아직 이 감옥에 있습니다.
근데 제가 나오셨다는 얘기는 못 들은 것 같아요. 제가 아직도 감옥에 있는데 그게 뭐, 그 선거법 위반을 좀 한 건 있어요. 누구 이렇게 소개시켜주고 뭐 이렇게 인사시켜주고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선거 기간에는 그렇게 인사 나와서 대놓고 인사시키면 안 되거든요. 뭐 본인이 나가는 사람들 인사하는 거는 뭐 괜찮지만 이렇게 미리 뭐 와갖고 인사시키고 그러면 안 돼요. 근데 <clears throat> 목사님 그건 잘못한 거지. 근데 여러분 그거는 그렇게까지 지금 몇 달입니까 벌써. 이게 이제 세이브 코리안가 뭐 그런 활동을 하는 동안에 사실은 반민주당 아닙니까? 그러니까 지금 감옥에 이렇게 오래 갇혀 있는 거예요. 근데 이게 좌우에 관한 문제가 아니고 여러분 교회가 그걸 갖다가 정말 정신 바짝 차려야 돼요. 불교는 못 건드리잖아요. 예? 그냥 다 그냥 그 뭐 몇 마디만 하면 그냥 얼른 와갖고 사과하고 고개 숙이고. 예? 교회는 근데 서로들 다 나눠져 있잖아요. 그리고 목사님들이 지금 큰 교회 목사님들이 다 사실은 그 운동권 시절에 그 한가닥들 하던 사람들이에요. 그때 시절에 <clears throat> 공부하던 사람들이 지금 그 주류가 되니까는요, 심정적으로 그쪽에 이렇게 그 마음을 쓰는 사람들이 많아요. 근데 여러분 이거는요, 그냥 아 저거 뭐 <clears throat> 나랑 생각이 다르니까, 나랑 가치관이 다르니까, 나랑 어떤 정치적인 성향이 다르니까 그냥 그런가 보다. 저 사람은 뭐 저렇게 그냥 잘못 줄 섰다가 그렇게 어려움 당하나 보다. 여러분 절대 그렇지가 않습니다. 한번 국가 권력이 얕잡아보고 그렇게 진짜 인권을 유리하기 시작을 하면은요, 언제든지 교회는 밥이 됩니다. 지네들 멋대로 그냥 난도질 해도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 이 종교를 이렇게까지, 교회를 이렇게까지 진짜 무시하는 거는 내가 여지껏 지내면서 보질 못했어요. 여러분도 아마 뭐 그런 거 관심이 없으신 분들은 그냥 그러시겠지만 참 너무 가슴이 아파요. 이 교회가 아주 타겟이 된 거예요. 타겟이. 예? 자기네들 어떤 정부의 아니면은 자기네들 정권이나 아니면은 자기네 어떤 정치 성향에 그 우리가 그 맞춰주면은 그러면 대우해주겠지만 그렇지 않으면은 공격하겠다고 하는 분명한 의사를 밝힌 겁니다. 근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clears throat> 이 신앙은 정치 권력 위에 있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게 정치 권력을 다스리고 이렇게 뭐 조정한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암만 누가 뭐라 그래도 성경에서 말씀하고 그리고 또 우리가 믿고 그리고 우리가 그것을 옳다고 여기는 바를 절대 굽히지 않고 잘못된 걸 잘못됐다고 얘기하고 문제를 문제로 얘기하는 게 그게 하나님의 뜻이고 이 땅의 정의를 이루는 일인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게 바로 자유입니다. 교회가 자유로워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clears throat> 이제 <laughs> 본문의 말씀은 그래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주로 공격을 받는 것이 요단 동편에 있는 사람들인데, 그렇다고 요단 건너에 있는 가나안 땅 사람, 가나안 땅에 사는 족속들이 그게 우리랑은 좀 멀리 떨어져 있으니까 다행이다 이렇게 얘기할 게 절대 아니라고 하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 언제나 똑같아요. 6절 말씀에 이스라엘 자손들이 다시 여호와의 목전에서 악행을 행해서 다 이방의 신들 전체를 다 골고루 섬기는 거예요. 이게 뭐냐 하면 여러분 그 각 지방마다 각 지역마다 자기네 옆에 있는 그 이방 민족들의 신들을 다 섬기는 거야. 예? 그래서 <clears throat> 바알과 아스타롯은 대표고, 그리고 아람의 신들, 시돈 신들, 저 요단, 저 가나안 그 북쪽, 그래서 해안가에 모압 신들, 암몬 신들, 이거는 그 요단 동쪽이죠. 그리고 블레셋은 그 해안가 남쪽 신입니다. 이 주변에 있는 다 섬겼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여호와께서 그들을 이제 그 주변에 있는 이방 민족들에게 팔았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clears throat> 주로 공격을 당한 데가 아모리 족속의 땅에서 이스라엘 자손들을 쳤다는 거예요. 그래서 암몬 자손, 그리고 암몬 자손 요단을 건너 유다와 베냐민 에브라임 족속과 싸우고 이스라엘 곤고가 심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clears throat> 그 이제 건너와서 결국에는 가나안 땅에 있는 사람들, 특히나 그 가나안 남쪽에 있는 유다와 베냐민들이 많은 고통을 당하게 되었다.
근데 여러분, 이럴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와께 부르짖습니다. 이럴 때에 돼서야 결국에 완전히 그 어려움을 당해야만 하나님께 부르짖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고백합니다. 하나님을 버리고 바알 섬긴 주께 범죄하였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그때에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아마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셨을 거예요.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애굽 사람과 아모리 사람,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너희를 건져주지 않았냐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리고 시돈 사람, 아말렉 사람, 그러니까 주변에 있는 모든 민족들한테 그냥 괴로움을 다 당하고, 그리고 이제 물론 이제 출애굽하면서부터 중간에서 만났던 사람들, 만났던 민족들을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 건져주신 것도 있지만, 이제 그들이 정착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사사 시대를 지나면서 그 수많은 사람들한테 압제를 당하고 고통을 <clears throat> 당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너희를 건져주지 않느냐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도 지금 이만큼 여기서 사는 거는 주님의 은혜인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은혜로 여기 있는 거예요. 근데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13절 말씀에 너희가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니 그러므로 내가 다시는 너희를 구원하지 아니하리라. 아멘. 좀 사실 아멘하기 쉽진 않죠. 그죠? 구원하지 않겠대. 다시는 구원하지 않겠대. 아, 그럼 이제 하나님 우리 끝나나 보다. 그게 아니에요, 여러분. 이게 뭐냐 하면 <clears throat> 지금 이런 상황에서는 안 하겠다는 거예요. 왜? 말로만 하는 말로만. 우리가 범죄했습니다. 하나님께 우리가 범죄했습니다. 건져주세요. 여러분, 말로만 하는 상황 <clears throat> 이 정도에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살려달라고 기도하는데 말로만 하면 안 되잖아. 어? 진짜 사람 발등에 불이 떨어지면 그때는 변합니다. 예? 진짜 무서운 일이 벌어지면 그때는 변합니다. 그게 이 사람의 완고함이에요. 다 완고합니다. 절대 이거 자기 자존심을 안 굽혀. 자기 생각과 자기 고집을 안 굽혀. 그냥 뻣뻣하기가 이를 데가 없어. 근데 그걸 잘 몰라. 그냥 자기가 말로 뭐 얘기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우리가 바알을 섬겨서 하나님 배반했습니다. 그렇게 말로만 하는 거야, 지금 이것도. 그런데 하나님께서 야, 너 그거 갖고는 안 돼. 어? 너 지금까지 몇 번을 건져줬냐는 거야.
이게 하나님, 우리가 <clears throat> 인간적으로 이야기하면 이런 식이에요. 야, 너 내가 몇 번 너를 갖다가 응? 건져주고 도와주고 챙겨주고 너 잘한다 그래갖고 봐주고 그랬는데 내가 또 한 번 속으라고? 아유, 이제 안 해. 야, 가라, 가라, 야. 너 이제 끝이야. 너 이제 안 도와줘. 이런 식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말이죠. 그때야 <clears throat> 이제 하나님 앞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15절면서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여짜오되 우리가 범죄하였사오니 주께서 보시기에 좋은 대로 행하시고 <clears throat> 우리 건져 주시옵소서. 그리고 자기 가운데에서 이방신들을 그때야 제하여 버린 거예요. 여러분, 이게 순서가 원래 하나님께서 그냥 <clears throat> 만약에 당장에 들어주셨다 그러면 순서가 이렇게 돼야 되잖아. 자기에게 속하여 있는 우상 신들을 다 제하여 버린 다음에 하나님께 나와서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배반하고 우상을 섬겼습니다. 죄송합니다. 잘못했습니다. 이게 순서잖아. 안 버리고 있었던 거야. 이렇게 간직하고 있다. 이렇게 한쪽에 쌓아놨다가 나중에 또 상황이 좋아지면 언제든지 꺼내서 쓸 수 있는 거죠. 안 바뀌는 거야. 하나님께서 이번에는 좀 세게 말씀하신 거예요. 여러분, 이게 중요합니다. 근데 제 성경에 보니까 <clears throat> 하나님 요때 많이 풀리더라고. 언제? 요거 <clears throat> 15절 말씀처럼 우리가 범죄하였습니다. 하나님 보시기 좋을 대로 행하소서. 이게 지금 만약에 어떤 어려움과 환난과 곤고함이 있다 그러면 우리가 그거 하나님 왜 이렇게 하셨습니까? 우리한테 왜 이런 어려움을 주십니까? 이런 식이 아니고 하나님 소견이 좋은 대로 하십시오. 하나님께 찬송과 영광을 돌립니다. 아, 이게 이 말이 나오기가 어렵잖아. 그런데 오히려 그렇게 하나님 무슨 의견이 있겠죠. 하나님 무슨 뜻이 있겠죠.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대로 하십시오. 하나님은 나에게 언제나 우리에게 언제나 좋은 것을 행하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아, 이런 믿음을 가지고 이렇게 하나님께 간구하고, 그러나 구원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나는 그래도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아, 이렇게 얘기할 때 하나님 마음이 풀리시더라고요. 성경 보면 그런 게 많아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clears throat> 우리가 흔히 하는 얘기로 있을 때 잘해라. 예? 그런 얘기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매맞고 또 이거 진짜 이렇게 완전히 부서진 다음에 그 다음에 돌아서는 거는 참 서로 힘듭니다.
<clears throat> 16절 말씀에 보니까 그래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곤고로 말미암아 마음이 근심하셨다 그랬는데 이게 뭐냐면은요, 견딜 수 없이 아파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도 이거 좋으셨겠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자기 백성들이 어려움을 당하는데 우리 자녀들 어려움 당하는 거 부모가 보면 좋습니까? 지 고집을 안 꺾고 그렇게 하니까 지 멋대로 가니까는 그냥 어떻게 할 수가 없었던 거지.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 앞에 우리가 겸손하게 주님 믿고 섬기고 의지하면서 이게 완전히 이렇게 깨어지지 않으면 안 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갖다 이런 어려움에 놓게 하시는 건데, 여러분 다 깨진 다음에 아마 하나님도 괴롭고 당하는 사람도 괴롭고 그래요. 오히려 여러분 말씀을 들을 때 마음속에 여러분 어떤 생각이 들 거야. 마음속에 아 이게 이럴 때 이게 이런가? 하나님께서 이렇게 원하시는 건 이런 게 아닌가? 그래도 내가 실질적으로 어려움을 당하고 곤고를 당하고 두려운 일이 없으면은 자기 고집대로 하는 게 많아요. 근데 그렇게 하지 말고 성령님께서 주시는 지혜를 따라서 미련하게 행하지 말고 지혜롭게 빨리 자기 자신을 고쳐서 새롭게 하나님 보시기에 기쁜 삶을 살아가기를. 그게 여러분 지혜입니다. 예, 하나님 앞에 그래서 좋은 일만 그리고 편안하고 하나님 주시는 축복된 것들만 받아 누리는 하나님 백성들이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